우도, 바다의 이목구비가 노을역엔 부처입니다. 말끔히 닦아낸 구월 하늘의 유리창 안으로 닳아서 둥글납작한 섬이 와서 눕습니다. 바람이 모이는 곳에 파도들이 눕습니다. 초록불 모서리를 수평선상에 올려놓고 늦도록 지글거리며 소라들이 익습니다. 섬의 머리에서 살짝 풍기는 파래 향기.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곳에서 풀을 뜯던 참 착한 반추동물이 풀을 깔고 눕습니다. 신새벽 달빛 밖으로 방생했던 고깃배들, 순화된 그리움으로 노을 백기를 저어와서 희디흰 지느러미를 포구에 와 내립니다. 뿌리 있는 짐승들은 피냄새를 모른다지요. 불가근 불가원 딱 그만한 간격을 두고 초식성 사랑만 나누는 섬이 거기 산답니다. 세계에서 해가 제일 먼저 뜨는 나라는 적도 너머 피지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해가 가장 빨리 뜨는 곳은 독도라는 것을 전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주도 가장 동쪽에 위치하면서 아침이 빨리 오는 마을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겁니다. 성산일출봉 위용에 가려 요샌말로 삐진 듯 동쪽으로 몸을 돌려버린 듯한 우도. 거기서 가장 동쪽 끄트머리에 있으면서 해발고지가 낮은 마을, 북제주군 우도면 조일리, 아침 해라는 의미로 누구나 귓속에 부드럽게 와닿는 어감의 마을이 있습니다. 이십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로 넘어서는 이천 년 일월에 제주도에서 가장 해가 빨리 뜨는 마을을 취재하기 위해 처음으로 우도에 갔습니다. 당시 백오십 가구에다 남자 이백이십칠 명, 여자 이백사십칠 명의 주민이 등 비비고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주소득은 주로 농업이면서 땅콩, 맥주맹이로 채워져 있지만 겨울에는 대부분 마늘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들 밭과 밭의 경계를 이루는 것은 돌담이었고 그때 카메라에 찍힌 사진 중에도 일정한 높이의 돌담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당시 솔선에서 오 년째 이장을 맡고 있는 김영택 이장님과 황윤호 청년회장의 안내를 받으면서 걸었던 마을 올레길, 바닷가에서 노니는 어린아이들 표정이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오늘 낭송하는 이 우도는 이천십일 년 구좌읍 하도리 철새도래지를 돌아 우도와 성산일출봉이 한눈에 들어오는 종달리 바닷가에서 우도가 전해오는 시각적 언어를 받아쓴 것입니다. 그리고 섬끝 물굽이에 깎일 것 다 깎이고 돌아서면 가슴에 안겨 흐느끼는 신양리 바다, 흐름도 나길에 맡기랴 정을 두지 못하네. 등단 전 어려운 삶을 견디고 있을 때 나에게 단시조 한 편을 선사해준 일출봉이 성큼 다가와 요즘에 내 안부를 묻고 있었습니다. 역시 구월에 들어서야 대상과 나와의 알맞은 간격이 유지됐을 때 그곳에서 전해오는 시각적 언어들이 한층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